안녕하세요. 저희는 수신호 분류 모델을 스포츠 상황 속에 적용해본 에너자이조 이채영, 이성민, 김민서입니다. 먼저 저희의 발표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 팀은 서울대학교 체육교육과 이채영, 그리고 고려대학교 컴퓨터학과 이성민, 그리고 한국체육대학교 레저스포츠학과 김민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스포츠 상황에서 인공지능 심판을 도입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의문으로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주심, 부심, 그리고 기타 심판의 역할과 더불어 기록심의 역할을 생각해 보았는데요. 스포츠 상황에서의 기록심의 역할은 주심의 수신호를 확인하고 그 수신호에 맞추어 득점 원인과 내용을 기록하고, 그리고 스포츠의 종류에 따라서는 파울 내용과 횟수를 기록하며 점수를 집계하고 점수판을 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심판의 수신호만 잘 관찰할 수 있다면 인공지능이 기록 심판을 대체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희는 인공지능이 기록 심판을 대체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구상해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스포츠 종목 선정을 위하여 우선 다음과 같은 고민을 하였습니다. 먼저 스포츠를 심판이 움직이는 스포츠와 심판이 움직이지 않는 스포츠로 분류하고, 그중 심판이 정지해 있는 상황이라면 별도의 detection 과정 없이 모델을 제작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심판이 움직이지 않는 스포츠를 알아보았습니다. 그중 기록심이 한 명의 주심만 관찰하는 스포츠와 그렇지 않은 스포츠를 구분하였고, 한 명의 주심만 관찰할 수 있는 배구라는 종목을 선정하였습니다. 배구 경기에서는 총 6명의 심판진을 필요로 합니다. 모든 심판을 AI가 대체할 수는 없지만 기록심은 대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저는 농구 기록심으로 일해본 경험이 있는데요. 특히 농구에서는 파울, violation, 자유투 등 여러 상황들이 순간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전 상황들을 기록하던 중 새로운 상황이 생겼을 시에는 새로운 상황을 미처 보지 못하고 기록하지 못하는 사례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배구 수신호부터 시작하지만 이후에 모델이 안정화되고 심판과 플레이어를 구분하여 심판만 detecting할 수 있다면 빠르게 변화하는 경기 상황 속에서 사람보다 인공지능이 기록하는 것이 더욱 정밀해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심판의 수신호를 detection하고 그리고 점수 집계를 자동화하며 기록심의 역할을 대체할 수 있다면 경기 비용을 단축시킬 수 있고 경기 중 배구 심판의 수신호를 해석해주며 관람자의 편의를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중계가 없는 배구 경기나 혹은 중계를 들을 수 없는 청각장애인을 위한 보조 도구로도 제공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AI 기록심 및 데이터 수집의 일부 자동화 및 경기 관람의 보조 도구로 활용할 수 있을 것을 기대합니다.
다음은 저희 모델의 아키텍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모델은 크게 세 가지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또는 인풋 데이터를 통해서 받아들여지는 심판의 수신호에 대해서 심판 수신호에 대한 추정을 진행을 하고 추정을 통한 결과를 출력하는 구조입니다. 모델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데이터 preprocessing 단계에서는 각 라벨에 대하여 동영상 개수가 모두 일정하도록 augmentation을 진행하는 함수를 작성하였습니다. 동영상의 프레임을 30프레임으로 일정하게 유지하고자 하였고 30프레임보다 길 경우 일정 간격으로 샘플링하거나 작을 경우 선형 보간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처럼 각 동영상별로 이제 프레임 수를 일정하게 유지하고자 하는 이유는 동영상마다 프레임 수가 다를 경우 데이터의 불균형이 발생하여 학습 시 모델의 성능이 떨어진다는 것을 확인하고 이렇게 모델 프레임 수를 균등하게 유지하는 방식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MediaPipe로 pose estimation을 수행하는 단계입니다. 심판의 동작에 대하여 이제 프레임별로 pose estimation을 수행을 하게 되고요. 앞서 30프레임 단위로 구축했던 영상 데이터를 가지고 시퀀스를 구성하게 됩니다. 해당 시퀀스에 대하여 신체 및 손 위치를 추정하게 되고 영상별로 이제 프레임당 키포인트를 추출한 NPI 데이터를 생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생성한 포인트 데이터를 기반으로 저희는 data loader를 생성을 하였고 심판의 수신호 탐지 모델은 다음과 같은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Convolution layer를 통해서 이제 프레임별로 특징을 추출하게 되고 이렇게 추출된 피처 데이터를 가지고 bidirectional LSTM을 통해서 시퀀스별로 정보를 학습하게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temporal attention layer를 구축하여 시계열 데이터를 조금 더 잘 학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렇게 attention layer를 구축한 이유는 모든 시간축이 동일한 정보를 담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더 중요한 time step에 높은 가중치를 부여하게끔 하고자 custom attention layer를 추가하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inference 단계에서는 시퀀스당 각 라벨별 logits가 모델로부터 추출이 되는데, 심판의 수신호가 어떤 라벨에 해당되는지를 어떻게 추출했냐면 현재 프레임으로부터 약 15개 이전의 프레임을 확인을 하고 이 중에서 12개 이상 같은 라벨이 연속될 때 출력이 되게끔 알고리즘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조는 dataset을 우선 유튜브나 인터넷을 찾아보면서 영상을 편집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모자란 데이터는 자체적으로도 촬영을 통해 데이터를 만들고 편집했는데요. 이렇게 약 700개 가량의 데이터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해당 데이터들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augmentation을 진행했습니다. 저희 조의 주요 도전 과제로는 동작 인식 정확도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유사한 동작에 대한 구분, 예비 동작에 대한 구분, 그리고 개인별 동작의 편차와 동작별 속도의 편차를 고려한 동작 인식 정확도를 신경 써서 만들어야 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테스트 정확도에 있어서 나타났는데요. 모델 테스트 상황에서 전혀 연관성 없는 동작들이 확률값에 높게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왼쪽 그림을 보시면 ball in의 확률값이 1.0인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특히 정지 상태일 때 ball in으로 잘못 나타나는 경향을 많이 보였습니다.
Illegal. 네, 해당 영상은 저희 조의 데모 영상이었습니다. 네, 저희 조가 뽑은 성취점으로는 오른쪽 점수 계산 알고리즘을 보시다시피 point left하고 point right 그리고 end of set가 꽤 잘 인식된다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모델 테스트 상황에서 점수를 계산하는 부분이 정확성이 매우 높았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점수를 자동으로 계산해서 작성해주는 알고리즘 설계를 통해 점수 집계의 자동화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한계점으로는 모델 테스트 상황에서 확률 예측값은 안정이 되었는데 여전히 정지 상태를 잘 예측하지 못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대한 이유로는 동작의 길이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동일한 프레임의 길이에 대해서 예측을 수행한 점과 각 라벨별로 포함된 정지 동작에 대한 처리가 부족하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가 모든 referee hand signal에 대해서는 예측을 해내지 못하는데요. 하지만 동작에 대한 일반화와 정규화된 데이터 구축, 시퀀스별 프레임 증대 등의 과정을 거친다면 성능 향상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을 부분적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마지막 future work로는 우선 다양한 스포츠로 확대해서 기록심을 대체 가능하다는 사실을 뽑았습니다. 우선 배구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실제 경기 상황에서 선수와 심판을 구분하는 referee detection 모델을 구현해서 현재 pose estimation 모델과 결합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요. 새로운 스포츠의 수신호를 학습시키는 fine-tuning을 한다면 다양한 종목에서도 활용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domain generalization 기법을 통해 외부 환경에서도 robust하게 작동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또한 저희가 만든 모델이 잘 작동을 하게 된다면 스포츠 상황에서 일부분에 있어서 점수 집계나 전력 분석의 자동화가 될 수 있겠다라는 점을 꼽았고요. 마지막으로 스포츠 상황에 있어서 line in-out 판단을 도와주는 모델을 함께 구현한다면 AI 기록심이나 AI 선심이 주심을 보조하는 도구로서 충분한 확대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에너자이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